안녕하세요. 양무리 목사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 유튜브 예배에 익숙하지 않은 부분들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제가 몇 가지 팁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드리는 이 꿀팁 여러분들 잘 기억해 두셨다가 여러분들의 어, 예배 생활, 신앙생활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유튜브로 들어가시면은 처음에 이런 창이 뜰 거예요. 유튜브 검색에다가 풍성교회로 쓰셔도 되고, 구독을 하신 분들은 여기 옆에 구독에서 구독에서 내가 구독한 채널, 우리 풍성교회 채널로 바로 들어가실 수 있고요. 풍성교회 채널로 들어가시면은 우리 어, 처음에 어, 일 부 예배, 이 부 예배, 삼 부 예배가 진행되고 있으면은 이 맨 위에 실시간으로 스트리밍이 진행 중인 예배가 뜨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러면은 어, 실시간 스트리밍 진행 중인 그 예배를 참여하시면 되고요. 우리 지난 주일 이 부 예배, 어, 예배 영상을 놓고 그것을 기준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동영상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네, 이렇게 들어오면은 음, 들어오신 분들, 우리 출석 체크하신 것들 어, 이름이, 이름이 나오게 되어 있죠. 그렇죠? 영상 화면에 좌측 상단에 있는 이 큐알코드를 어, 찍어서 들어오시거나 혹은 채팅창에 저희가 올려드리는 이 출석 체크 링크를 누르셔서 출석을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핸드폰 화면도 준비를 했어요. 자, 보면은 출석 체크 링크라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을 링크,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이 링크를 눌러야 되는데 간혹가다 풍성교회를 누르면은 신고와 차단을 눌러버릴 수 있어요. <laughs> 신고와 차단은 절대 누르시면 안 되고요. 여기서 정확하게 파란색 링크를 눌러주셔야 돼요. 예, 어, 지금은 예배 시간이 종료되었기 때문에 예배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데요. 보통의 경우에는 여기서 자기의 이름을 검색해서 출석 체크를 하게 되죠. 그러면은 환영합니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여러분들의 이름이 어, 유튜브, 유튜브 앞에 나와 있는 그 출석하신 분들의 명단에 뜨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게 여러분들이 큐알코드를 통해서 출석 체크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 나오는 이 실시간 채팅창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인사를 올려주시고 예배가 시작하기 전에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예배가 시작되기 전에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 시작하기 전에 어, 온라인을 통해서 헌금을 드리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어, 교회 헌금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카카오뱅크를 주로 씁니다. 네, 이체하기 누르시고 풍성교회 어, 교회 계좌로 입력을 하시고 보낼 금액, 자, 여러분들이 얼마를 보내실지 저는 일단 만 원을 자, 그리고 받는 분에게 표시를 할 때 어떤 헌금인지를 넣어 주셔야겠죠. 그렇죠? 성함을 쓰시고 저는 지금 주일 헌금을 합니다. 헌금. 자, 요렇게 해서 다음 보내기, 이체하기. 자, 이렇게 간단하게 본인 인증을 하면은 아, 이체가 완료가 되죠. 어, 굳이 교회에 나오지 않아도 얼마든지 주일헌금과 감사헌금과 십일조 헌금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헌금을 마치셨으면은 이제 어, 기도하면서 또 어, 지난 한 주간을 돌아보면서 예배를 준비하시면 되고요. 주를 맞이해 엎드리어 경배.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첫째 주 주일 감사합니다.
에브라임의 용사 시그리는 왕의 아들 마아세야와 국내 대신 아스리감과 총리 대신 엘가나를 죽였더라. 찬양을 함께 부르시고 모든 예배 가운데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의 반응을 또 실시간 채팅을 통해서 남겨주시면은 더 풍성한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예배를 드렸어요. 풍성교회 어, 채널로 다시 들어와서 내가 드린 예배 찾습니다. 어, 주일 예배, 어, 풍성교회 주일 예배. 자, 여기서 여기 점 세 개 보이시죠? 이걸 누르시면요, 어, 공유가 보이실 거예요. 공유를 누르시면요, 음, 카카오톡으로 보내기를 할 수 있어요. 자, 보내도록 해볼까요? 자, 여기서 확인을 누르면은 네, 이렇게 영상이 간 거죠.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생각나는 사람에게, 여러분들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에게 이렇게 내가 은혜 받은 예배, 설교 말씀, 그리고 전도 영상들, 복음 영상들, 이런 것들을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점 세 개만 찾으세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교회도 자랑하고 예수님도 자랑하고 복음을 자랑하는 아주 멋진 믿음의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꼭 알아야 하는 것들, 꿀팁들 제가 한번 좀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 봤는데, 어, 여러분들의 교회 생활에, 예배 생활에 아주 작은 도움이나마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도 또 내일도 또 다음 주일도 여러분들 이 예배를 통해서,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